오늘 공룡 먹이 주는 날. 오늘 먹이를 줘보겠습니다. 입 벌려요.
아, 배고파. 빨리 밥 주면 아니 죽여버릴 거야.
알았어. 자, 이거 먹어.
맛있겠고. 맛있어. 다 줘.
이번엔 얘 먹을래?
어. 맛있어. 생각보다 좀 맛있어.
너 이거 먹을래?
좋아.
어우, 맛있어. 어, 맛있어. 어, 맛있어. 더 맛있는 거 달라고? 아, 아, 왜 때려?
야, 너 죽고 싶었어? 너 다 몸한테 그렇게 하면 죽여버릴 거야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미안해. 자, 다시 입 벌려봐. 밥 줄게. 밥 주면 되잖아.
그래, 빨리 밥이나 줘. 배고파.
배고프다고. 자, 아 하세요. 외계인 들어갑니다.
맛있어. 아,
너 콜트 먹을래?
콜트 좋아. 내가 브롤스타즈 정복하고 싶은데. 콜콜.
엘프리모 먹을래?
그래. 어, 엘프리모가 제일 맛있어.
이렇게 해서 인도미누스 식사를 끝.